이제훈 배우님은 영화 탈주에서 새로운 삶을 꿈꾸며 탈출을 위해 달리는 병사의 연기를 훌륭하게 그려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네, 시상에는 주프루파파 조명훈 대표님, 루시드 치과 박현민 대표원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팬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네. 우리 원장님 팬일 수도 있죠. 자, 수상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이제훈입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촬영 감독님들이 주시는 인기상이라고 해서 정말 그 어떤 상보다 제가 기분이 좋은 게 항상 촬영할 때마다 저의 연기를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카메라에 담아주시는 감독님께서 어떻게 보면 계시기에 제가 이 자리에 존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정말 그 촬영 감독님들에게 항상 사랑받고 싶다라는 생각으로도 연기하는 마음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인기상까지 주시니까 왜 내가 인기상을 이렇게 받게 되었지라는 또 생각을 지금 해보면은 촬영장에서 항상 그 촬영하는 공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으려고 하고 그리고 지시해 주시는 어떤 동선에 있어서 최대한 지켜서 연기를 하는 모습 때문에 그래서 네, <laughs> 인기상을 이렇게 주신 게 아닐까 지금 생각을 그냥 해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탈주 촬영할 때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김성환 촬영 감독님이 아니었으면은 이런 이 시나리오를 정말 박진감 넘치고 역동감이 있는 영화가 나왔을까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대단한 촬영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또 많은 관객분들께 사랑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김성환 촬영 감독님과는 저는 벌써 이제 세 번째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내년에 개봉하게 될 영화도 김성환 촬영 감독님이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그 영화로 다시금 이 황금 촬영상 영화제에 또 초대되어서 이렇게 인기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또 촬영하시는 게 고생이 참 많으실 텐데 아무쪼록 많은 촬영하시는 분들 항상 건강 잘 챙겨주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훈 배우님, 촬영 감독이 뽑은 최고의 인기상 나무 부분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런 생각 드네요. 그냥 각자.